아이, 귀여워. 넌 이름이 왜 떡보벨이니? 견과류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이래서 떡보벨이구나?
안나는 떡보벨 인형이 물고 있는 떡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뭐길래 그래? 이건 분명히 국내산 찹쌀인데? 너무 맛있다.
그렇다.
이게 무슨 맛이야?
떡보벨은 배고플 때마다 인스턴트를 먹는 안나를 안타까워했고, 그때마다 영양이 풍부한 떡보의하루 인절미 영양떡 혼합 세트를 물고 있던 것이었다. 이렇게라도 건강식을 먹이고 싶은 떡보벨의 마음이었다. 그러나 떡보벨은 안나에게 뺨을 맞았다는 이유로 떡을 더 이상 주지 않았는데,
떡보벨 너만 먹지 말라고. 다 먹은 거야?
결국 안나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는데, 가출을 결심하게 된 떡보벨. 인스턴트만 먹게 될 안나를 위해 영양떡을 주문하고 떠난다.
떡보벨, 내가 미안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안나. 결국 비제이가 되는데,
이번에는 인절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견과류를 한번 먹어볼게요.
떡보의하루 영양떡 인절미 혼합 세트로 대박을 쳤다는 소문이 전해져 내려온다.